즉시 입주 가능한 서울 동작구 소재 더블 역세권 신축 아파트인데 분양가는 오억대, 육억 이하 아파트이기 때문에 주택수 제외, 양도세, 취득세, 종부세 모두 면제, 여의도 구 분 컷, 강남은 이십 분 컷 소요되는 입지로 서울 동작구 신대방동 소재 총 한 개동 백십사 세대 구성에 사십 타입부터 오십일 타입까지 넓은 투룸으로 이루어진 곳입니다. 서울 칠 호선 신대방 삼거리역 도보 팔 분, 신림선 보라매 병원역 도보 오 분 더블 역세권 입지로 초, 중, 고교, 학군들이 도보권 내로 몰려있는 학세권 입지에 롯데백화점, 보라매 병원 등 다양한 서울생활 인프라와 도심 속 자연을 누릴 수 있는 보라매 공원까지 마련되어 있어 실거주하기에도 너무나 좋은 위치라고 생각합니다. 현재 서울 이십일 평 아파트 분양가는 평균 팔억 원대에서 십팔억대 하는 상황에서 지금 소개하는 이곳은 분양가 오억대 최저가, 유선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문자로 보라매라고 남겨주시면 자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